지금까지 이 지구의 역사가 인간 내면의 세계를 위한 문명이었다면, 앞으로는 서서히 눈앞의 현실을 위한 문명으로 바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말을 정확하게 잘 이해를 못하실 겁니다. 이 말은 인간 세상의 문명이 명상이나 철학을 위한 문명에서 눈앞에 보이는 현실을 위한 문명으로 바뀐다는 뜻입니다. 아직 여러분들은 눈앞에 현실을 위한 문명을 정확하게 지금 잘 이해 못하실 겁니다. 지금 지구는 이렇게 인간 내면의 세계를 위한 생명체와 또 현실 세계를 위한 생명체로 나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지구에는 어떤 지능이 높은 생명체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인간 내면의 세계를 위한 생명체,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현실 세계를 위한 생명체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을 위한 생명체가 내면을 위한 생명체를 지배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내면을 위해 사는 생명체는 눈앞의 현실을 바로 볼 수 없어 지금 자신이 지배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내 강의를 듣고 이와 같은 사실을 눈치챈 사람만이 인간을 지배하는 생명체를 파악해 그들의 지배에서 벗어나 오히려 그들을 움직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내 강의를 쭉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이 말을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만이 이 지배당하고 있는 생명체를 갖다가 인간을 지배하고 있는 생명체를 지배하고 있는 것들을 파악해서 그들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그들을 움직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구는 지금까지의 종교나 교육에서 벗어나, 지금까지 있는 그 종교들 그런 것에서 또 그리고 교육 이런 데서 벗어나 완전히 다른 새로운 문명으로 진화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새로운 시선으로 완전히 다른 새로운 세상의 문명을 만나보도록 하십시오.
지금까지 지구는 노자나 석가 같은 사람을 성현이라고 말하며 그들의 가르침을 높이 평가해왔습니다. 노자는 인간 세계의 현실을 떠나 신선이 된다며 산속으로 들어갔고, 석가는 부처가 된다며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식사조차 남한테 얻어먹으며 마음 닦는 일만 계속해왔습니다. 교회, 저 교회 또한 인간 세계의 현실보다, 우리 인간 세계의 현실보다 신의 추종자가 되어 신의 능력을 의지한 채 현실을 망각해왔습니다. 이렇게 인간 세계의 문명은 지금까지 내면 세계를 위한 노력에 국한되어 왔던 것입니다. 현실하고 상관없이 내면 세계를 위해서 했던 거예요. 그러나 앞으로의 문명은 눈앞의 현실을 통해 발전하며, 현실을 통해서 발전하며 인간 내면 또한 그렇게 현실을 터득하면서 발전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내면도 이제 뭐 마음을 닦는 게 아니라 현실을 터득하면서 우리 내면도 발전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추구하던 인간 내면의 세계는 그 결실 또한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나는 이와 같은 인간 세상의 문명을 하라타라하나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라타라하나라고 하니까 인도 말인 줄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건 한국말입니다. 아셨습니까? 지금 이 지구를 장악하고 있는 지배 세력은 여러분들 지금 모르고 있죠? 본인이 지배당한다는 걸 모르잖아요. 여러분들 마스크 쓰고 다니죠? 그게 여러분들 지배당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지배당하지 않았으면 마스크 쓰고 다닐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이 지배당했기 때문에 지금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겁니다. 장악하고 있는 지배 세력은 우리 인간과 사뭇 다릅니다. 지배 세력의 세계하고 우리 인간 세계는 달라요. 우리 인간은 내면만 따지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을 못 봐요, 우리는. 인간은 아직 자신의 내면 세계에 살고 있어서 이 현실을 장악하고 있는 지배 세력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경험한 세계만이 이 세상의 전부인 양 착각하는데, 그들은, 그 지배 세력들은 그러한 인간을 빤히 내려다보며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지배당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직접적인 지배가 아니라서 그러지만 이렇게 저렇게 지금 다 지배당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마스크 쓰고 다니는 거, 이게 다 지배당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인간은 현실을 바로 보지 못하는 반면, 왜냐면 내면 세계에만 있기 때문에 현실을 못 보는 거예요. 현실을 바로 보지 못하는 반면 그들은, 그 지배 세력은 현실 자체를 바로 볼 수 있어서 현실을 꾸며내서 얼마든지 인간을 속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속고 있다는 것 자체도 모르는 거예요.
지배 세력은 이른바 하라족입니다. 아까 말했죠? 하라타라하나. 예, 하라족입니다. 하라를 할 줄 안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한다 그러면 생각만 하지 할 줄 몰라요. 하라족은 이렇게 눈앞에 현실을 위해 무언가를 하는 그런 족속을, 하는 족속을 말합니다. 하는 족속이 하라족이에요. 아셨습니까? 그들은 끊임없이 이렇게 하라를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지금도 뭔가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괴롭힐 걸 계속해서 만들고 있어요. 지금. 전염병 또 다시 또 다른 전염병도 만들고 다 만들고 있어요. 하다가 죽으면 계속해서 그 후손들이, 그 지배 세력들은 하다가 죽으면 계속해서 그 후손들이 끊임없이 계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들을 하라족이라고 합니다. 하라를 하는 족이다 이거예요. 지구는 지금 이렇게 하라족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셨습니까? 인간이 내면적이라면 하라족은 현실적입니다. 그러니까 하라족은 현실적으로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모르는 거예요. 내면적으로. 그래서 하라족은 인간을 얼마든지 속이며 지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내세워, 저 하느님, 저것도 하라족들은 하느님을 내세워서 인간을 지배하며, 그게 여러분들 하느님 믿는다 그러잖아요. 그게 지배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하라족들은 하느님을 내세워서 인간을 지배하며 하느님의 종이라 하여 인간을 부려먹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느님 종이라 그러잖아요. 부려먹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종이라 그러면 다 부려먹죠. 그리고 이것이 지금의 지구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지구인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내 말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내 말이 자신이 알고 있는 세상과 다르다 하여 내 말을 무시하면 여러분들 가족의 장래는 점점 더 비참해질 것입니다. 언젠간 여러분들은 싹 쓸려나갈지도 모릅니다. 인간은 하라의 세계를 몰라 세상을 바로 볼 수 없으며, 왜냐하면 하라를 현실에다가 하라를 하게 되면 현실이 보이기 시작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내면의 세계만 하기 때문에 현실을 못 보는 거예요. 하라의 세계를 몰라 세상을 바로 볼 수 없으며, 또 각자의 세상이 서로 달라. 각자의 세상이 서로 다릅니다. 경험이 다르다 이거예요. 서로 달라. 눈앞의 현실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라족이 있다는 걸 알면 여러분들이 왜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되는지를 아는데, 모르면 여러분들이 마스크 쓰고 다니는 건 다르다 이거예요. 내용이 틀리다 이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무엇을 할까 하며 자신의 내면 세계 속에서 할 것을 찾지 말고, 자신 내면이 원하는 걸 찾지 말고 원하는 현실 세계를 위해서 무언가를 하도록 하십시오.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하라족들은 계속 끊임없이 이걸 하고 있지만 우리 인간들은 이 말을 어렵게 받아들여요. 왜냐하면 내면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하라타라 하나의 하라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라, 타라, 하나. 하라는 아셨죠? 뭔지? 하라 이거예요. 하라. 그리고 타라라는 건 본인 자신이 타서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구를 장악하고 있는 지배 세력의 존재를 발견할 것입니다. 하라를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이제 여러분들 현실에 나오는 거죠. 지금은 내면 세계에서 하지만 현실이 나오다 보니까 현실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지배 세력이 무엇을 하는지도 보일 것입니다. 뉴스 보면은 지배 세력이 보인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못 봐요. 현실을 바로 보는 눈, 그것은 이렇게 하라를 통해 얻어지는 것입니다. 하라를 통해서. 지배 세력은 돈이라고 하는 화폐도 만들고, 지배 세력이 화폐 만듭니다. 또 전 세계의 역사 또한 그들의 하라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역사도 그들의 하라가 바꾸면 바뀌는 거예요. 그게. 우리나라가 사드 있죠. 지난번에 사드를 배치하니 마니 할 때, 그 사드를 배치할 때 사드가 전자파가 많다고 반대하는 주장이 바로 그들의 수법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드를 왜 하면 안 되느냐? 전자파가 많이 나와서 우리 사람한테 해를 준다 이거예요. 그래서 반대하면 안 된다고 그때 많이 외쳤던 사람들이 있어요. 텔레비에서. 알지도 못하는 놈들이 내내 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이 부분 지금 핵무기를 만든다는데 우리도 핵무기 설치를 해야죠. 당연히. 그걸 안 하려고 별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전자파의 해가 전혀 없는데, 없습니다. 전자파의 해가 전혀 없는데 설치를 반대하기 위해 거짓을 꾸며낸 것입니다. 그럼 그렇게 여론이 떠들면 여러분들 그것도 받아들여요. 그냥 그런가 보다. 왜냐면 직접 못 본다 이거예요. 현실을. 우리 사람은. 사람들은 이렇게 진위를 모른 채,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른 채 하라들이 떠벌려 놓은 거짓을 사실인 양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 떠들면은 그걸 사실처럼 받아들여요. 눈이 있으나 이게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셨습니까? 하라를 통해 현실을 바로 보지 못하면, 여러분들 근데 현실적으로 해보세요. 해보면 보여요. 이제 안 했기 때문에 못 보는 거예요. 하라를 통해 현실을 바로 보지 못하면 사람들은 세상 떠드는 소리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지 못하면 떠드는 소리 듣고선 그 받아들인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은 거짓말이 난무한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지난번 정권 때 잘 보셨죠? 지난번 정권이 준 교훈이 그겁니다. 우리는 마음껏 거짓말을 하니까 마음껏 속아봐라. 지금 다 드러나고 있잖아요. 지금. 아셨습니까? 이 말은 자신이 진위를 가릴 줄 모르면 외부 세력의 영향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바로 그것이 에고, 즉 여러분들의 자의식입니다. 그것이. 아셨습니까?
석가가 말하는 부처나, 석가는 부처를 말했죠. 또 노자가 말하는 신선은 바꿔 말하면 자기라고 하는 개인보다 그 개인이 존재하는 세계 모두를 터득하는 것을 말합니다. 방법은 좀 글러먹었지만 그 당시에는 어쩔 수 없었죠. 그러나 그렇게 해서 신선이 됐든 부처가 되면은 본인 세상뿐만 아니라 본인이 존재하는 이 우주 전체를 터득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른바 인간이 세상을 알기 위한 차원 높은 노력인 것입니다. 그런데 개인주의적이다 이거예요, 그것은. 그래서 노자나 석가는 우주를 알기 위해 세상을 등진 것입니다. 이게 우리 인간한테 지금 피해가 왔던 거다, 이런 얘기. 등지면서 본인은 세상을 터득했어요. 우주를 터득했어요. 그러나 인간들은 점점 눈을 감았어요. 그럼 무능해요. 현실을 할 줄 몰라요. 하면 석가모니 제자들 다 앉아서 뭐하고 있어요? 참선한다 그러면서, 명상한다 그러면서. 이 현실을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현실을 하는 것들이 지배한다는 얘기예요. 아셨습니까? 그리고 지금까지의 지구 종교는 모두 이와 같은 내면 세계를 추구해서 살아왔던 것입니다. 내면 세계 추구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 오니서에 의해서, 소공자에 의해서 현실을 터득하는 걸 터득하셔야 됩니다. 아셨습니까? 지배 세력은 지구인들보다 더 진보해 자기 내면의 세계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자기 내면의 세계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현실에만 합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우주를 터득한 것은 아닙니다. 또 그들의 맹점은 우주를 터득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을 위해서, 본인들 자신을 위해서 현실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실을 지배해요. 인간도 지배하고 이 세상을 다 지배해요. 왜냐? 본인들 자신을 위해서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주는 터득하지 못해요. 그렇게 되면 지배 세력이 되었든 지구인이 되었든 우주를 터득하기 위해서는 하라를 통해서, 하라를 계속하면서 자신을 불태워야 합니다. 하라를 하면서 하라에 깊이 빠지면, 하라에 집중하면 본인이 불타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본인을 위해서 하라를 하기 때문에 그들은 우주를 터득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조금 말이 어렵지만 이 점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하라가 집중해서 현실에 매달리다 보면, 하라가 집중해서 현실에 집중하다 보면 나라고 하는 에고, 즉 자의식은 불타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불태우는 과정을 나는 타라라고 합니다. 불에 탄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라 타라 하나의 타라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하라 타라 하나를 잘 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할 때마다 하라 타라 하나를 생각하시면서 해야 됩니다.
하라는 자신을 위해 하는 것이지만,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죠. 하라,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지만 그 자신이 사라지는 과정이 바로 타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신이 타서 없어지면, 불타서 없어지면 그때 바로 우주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라타라 하나예요. 이해하셨습니까? 석가모니처럼 앉아서 명상만 해가지고 하는 방법은, 그렇게 해서 우주 터득하면 뭐예요? 아무것도 되는 게 없는데. 거지 나라예요. 거지 나라. 석가모니 뒤에 따라다니면 거지밖에 될 게 없어요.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거짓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현실을 그렇게 장악한다 이거예요. 저것들이. 석가모니도 그들을 압니다. 하라족들을 알아요. 지금 하라족들을. 그러나 결국은 하라족이 석가모니를 세상을 지금 지배하고 있어요. 이해하셨습니까? 석가나 노자가 터득한 우주와의 일치가 바로 하나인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우주하고 일치했다는 게 하나예요. 하라타라 하나는 이렇게 우주와 하나가 되어 이 세상을 가꾸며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지구 문명은 이렇게 하라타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의 우리 문명은 죽은 문명이죠. 현실적으로 죽은 문명입니다. 부처님이 많이 나오면 뭐하고 신선이 많이 나오면 뭐합니까? 현실이 죽어 있는데. 그러니까 앞으로는 현실을 통해서 우리가 부처가 돼도 되고 신선이 돼도 되고, 그렇게 되려면 우주와 하나가 되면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눈앞에 목표를 위해 무언가 하고, 눈앞에 목표를 위해서 해야 됩니다. 현실이기 때문에. 눈앞에 목표를 위해 무언가 하고 자신이 불타 없어지도록 현실에 집중하면 우주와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라타라 하나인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깊이 외우셔야 됩니다. 이 말은. 여러분들이 내면의 세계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라를 통해 현실 세계를 바로 보아야 합니다. 하라를 하면 현실이 보이기 시작해요. 하다 보면은 현실이 보여요. 이제 다른 사람 하는 것도 보인다는 얘기예요. 자신의 기능이 하라가 되면 자연히 눈앞이 이 현실이 바로 보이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본인의 기능이 이제 하라가 되면 현실이 바로 보이는 것입니다. 근데 본인을 위해서 하기 때문에, 현실을 위해서 하지 않고 본인 내면 세계를 위해서 하기 때문에 현실이 보이지 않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약간 어려운 말이지만 이 말을 깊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나중엔 어차피 바뀝니다. 지금까지의 한국은 전에 정권, 지금 윤석열 대통령 그 이전의 정권을 통해서 현실이 어떻게 왜곡되었는지 확실하게 아셨을 것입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뻔히 보여요. 그런데 그 안에 빠져있는 인간들은 못 보죠. 또 전에 정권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못 봅니다. 그게 빠져있기 때문에 못 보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현실적으로 보면 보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런데 아직도 그 사실을 모른다면, 그들이 어떻게 왜곡시켰는지 그걸 모른다면 그들은 지배 세력이 말하는 쓰레기에 불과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렇죠? 대한민국 국민은 첫째, 대한민국 국민은 뭐 무슨 대통령이 됐든 뭐가 됐든 본인과 그 다음에 본인의 핵심 안에는 대한민국이 들어있어야 돼요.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대한민국이 들어있어야 되는 겁니다. 몸뚱아리는 대한민국 대통령이면서, 몸뚱아리는 대한민국 국민이면서 핵심이 만약에 이북에 들어있다든가 다른 나라에 있다면 그 사람은 매국노입니다. 그게 아셨습니까? 그게 역적인 거예요. 그게 쉽게 말하면. 근데 우리는 그걸 못 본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국민은, 대한민국 핵심은 나라라고 하는 대한민국을 위하고, 그리고 또 지구를 위하고, 그리고 전 우주를 위해야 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정설입니다. 아셨습니까? 쓰레기에 불과한 사람들입니다. 현실을 바로 보지 못하고 자신이 좋은 것만 무조건 믿고 따른다면, 자기가 좋아서 믿고 따른다면 뭐가 현실인지 모르고 현실을 바로 보지 못하고 저 사람이 적인지 아군인지 모르고 자기 좋다고 그냥 따르면, 좋다고 믿고 따르면 그것은 바로 타라를 통해 없어버려야 할 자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타라는 그런 것들을 없애는 거예요. 타라를 통해서 없어져야지 현실이 제대로 보이고 그런 정신 나간 짓을 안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정신 나간 짓을 하는 것은 전부 다 그것이 타라로 없어져야 할 것이 기승을 부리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예요. 지배 세력은 이렇게 눈앞에 현실을 모르는 사람들을 쓰레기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지배 세력은 이걸 아는 거예요. 왜냐면 현실 세계에 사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지금 쓰레기라고 부른다. 본인 좋다고 이렇게 따라다니는 것을 지배 세력이 볼 때는 쓰레기라고 그래요. 쓰레기니까 지배 세력이 볼 때는 죽어도 아깝겠어요? 안 아깝겠어요? 아셨습니까? 이 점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절대로 그 사람들은 쓰레기들이 죽는 거에 대해서 눈 하나 깜빡하지 않습니다. 지구를 장악하고 있는 지배 세력, 그들은 막강한 부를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막강한 부를 갖고 있어요. 직접 돈을 찍어내기도 하지만 그 돈을 거두어들이기 위해 전쟁 또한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돈을 통해 정치가들을 포섭하며 연예인 같은 예술인 또한 그들이 도와주며 이용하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자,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저 위에 있는 것은 비틀즈고 밑에 있는 건 마이클 잭슨입니다. 자, 비틀즈나 마이클 잭슨은 이와 같은 사실을 처음에 몰라 그들의 지배를 받다가 그와 같은 사실을 눈치채고 비틀즈는 해산했으며, 그래서 비틀즈는 곧 해산했어요. 또 마이클 잭슨은 위험한 Dangerous라는 노래를 발표하여 죽음에 이른 것입니다.
요즘은 종교 또한 그들이 돈으로 매수하여 지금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요즘은 종교도 종교 아닙니다. 아셨습니까? 천당 못 갑니다. 부처되기 힘듭니다. 아셨습니까? 지배 세력은 인간의 능력을 말살시키기 위해, 우리 인간의 능력을 말살시키기 위해 사회주의라는 허울 좋은 이념을 도입해 인간 능력을 말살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공산주의, 사회주의는 다 망하고 있습니다. 무능해서 그러는 거예요. 때문에 사실 여부를 떠나서 언론을 통해 여론을 조작해서 방송하면 인간들이 속아 넘어간다는 사실을 잘 알아. 무리하게 또 사람을 속이려다 보니까 요 전에 정권처럼, 지금 윤 대통령 그 전에 정권처럼 어처구니 없는 사건을 자꾸 터뜨리는 것입니다. 나라가 나라의 국민을 보호해야 되는데 국민을 갖다가 보호하지 않고 죽든지 말든지 내팽개치고 이런 일 저지르는 것이 바로 뭐냐면 인간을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여론을 조작하고 인간을 속아 넘어가서 이렇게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셨습니까? 지금 지구는 이렇게 지배 세력에 의해 옳지 않은 세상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지배 세력이 타라를 하지 않고, 지배 세력은 타라를 안 해요. 타라를 하지 않고 자신들을 위해 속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구를 구하고 위험할 수 있는, 위할 수 있는, 지구를 구하고 또 지구를 위할 수 있는 진정한 가르침은 바로 하라, 타라, 하나인 것입니다. 하라, 타라, 하나인 세상이 되면 이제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지금의 지구하고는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그쪽으로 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은 이와 같은 하라타라 하나를 주문처럼 생각하고 무엇을 할 때마다 항상 하라타라 하나를 위해 하시기 바랍니다. 하라를 위해서 하고 타라를 위해서 없어져야 되고, 그다음에 하나를 통해서 전 우주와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구 문명은 이렇게 하라타라 하나에 의해 모두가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구는 전쟁과 질병 그리고 공포스러운 사회가 되어 여러분들의 가족을 괴롭힐 것입니다. 괜히 전쟁한다고 그러고 나가서 죽거나 아니면은 마스크나 쓰고 다니면서 질병에 걸리거나 또 여러 가지 공포스러운 일이 벌어지거나 이런 일이 벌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가족이 전부 다 괴롭혀서 뭐 아프거나 죽거나 그러는 거죠. 그런 괴로움을 당한다, 이런 얘기예요. 무엇을 할 때면 항상 하라타라 하나에 의해 현실을 생각하고 또 나를 떠나서 세상을 위한 일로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하라타라 하나, 그것은 바로 온리서의 세상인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럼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